안녕하십니까. KBS 9시 부산 뉴스입니다. KBS가 보도한 국가사적 제273호 복천고분 주변의 고층 아파트를 둘러싼 논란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경관 심의를 통과시킨 부산시가 이 안건을 재심의하기 위해 내일 도시계획 심의를 열기로 했는데요. 시민사회단체는 감사원 감사 결과도 기다리지 않고 부산시가 사업을 밀어붙이려 한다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아른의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가사적 제273호인 복천고분. 주위의 동래 읍성을 포함해 부산시 지정 문화재 14곳이 몰려 있습니다. 문화재 경관 보전구역으로 해발 최고 50m 이상 건물을 올리지 못하지만 문화재청은 복천고분 100m 인근에 배 가까이 높게 아파트를 지을 수 있게 조건부 허가를 내줬습니다. 또 조건에 따라 200m 바깥의 구역은 부산시 문화재위원회의 재심의를 받게 했지만 1년 넘게 심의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3월 경관심의를 먼저 통과시킨 부산시가 내일 도시계획심의를 다시 열기로 했습니다. 지난 6월 심의에서 문제로 지적됐던 7구역의 아파트 층수와 녹지 조성 여부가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재심의 일정이 예고되자 시민사회단체와 역사학계는 전격 상정으로 날치기 처리가 우려된다며 복산 1구역 재개발 정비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현재 층수가 불법적인 문화재 심의를 통해 과도하게 확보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몇 층 낮춘다 해서 유적 환경 훼손 행위는 조금도 달라지지 않는다.
부산시의회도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꾸려 감사원 감사까지 청구한 상황입니다. 특히 심의 과정에서 생긴 회의록 조작 의혹의 재발을 막기 위해 녹취 보존 기한 등을 정한 조례안 발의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시가 무리해서 도시계획위원회를 열어서 주민들에게도 최대 피해를 입힐 수도 있기 때문에.
복산 1구역에 대한 허가무효 행정소송이 진행 중인 가운데 결과에 따라 일부 아파트 건설이 뒤늦게 중단된 인천 검단 신도시처럼 입주자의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최근 대선 경선에서 패배한 이낙연 전 대표와 만나 정권 재창출을 위한 원팀을 약속했는데요. 하지만 치열했던 경선이 낳은 후유증은 여전합니다. 지역 정가에서도 이 경선 후유증을 어떻게 치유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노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이낙연 전 대표가 경선 이후 2주 만에 만났습니다. 정권 재창출을 위해 원팀으로 뭉쳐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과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작은 힘이나마 보태겠습니다.
하지만 경선 후유증으로 지역에서조차 화학적 결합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민주당 부산 국회의원 3명이 서로 다른 후보 캠프에 몸담고 경선을 치렀기 때문입니다. 부산의 광역 기초의원도 마찬가지. 경선 때 이낙연 후보 지지 66명에 이재명 후보 지지 67명으로 의원들의 지지세가 둘로 쪼개지기도 했습니다. 이 여파로 지난 12일 민주당 시의원들이 다 함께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 성명을 내기로 했던 일정이 연기되고 지난 14일로 예정됐던 지지 기자회견마저 불발됐습니다. 공식 선대위 출범을 앞둔 민주당 입장에서는 큰 걱정거리입니다.
승리한 쪽이라고 해서 자만하거나 오만하면 안 될 것이고 화합하는 자세, 양보하는 자세가 꼭 필요하다. 이런 진정성이 없으면 부산 시민의 중도 부산 시민의 마음을 잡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다음 달 5일 국민의힘 대선 후보 선출을 앞두고 민주당이 경선 후유증을 극복하고 하나로 뭉칠 수 있을지 갈등 봉합과 치유, 화합이라는 쉽지 않은 과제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준철입니다.
치매 노인 등 실종자를 찾을 때 인력과 탐지견만으로는 넓은 지역을 모두 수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30배 광학 줌에다 열화상 감지 기능까지 갖춘 경찰의 수색용 드론이 실종 사건 해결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최위지 기자입니다.
부산경찰청이 보유한 수색용 드론입니다. 공중으로 날아오른 드론이 수색구역으로 향합니다. 가로 350m, 세로 650m 구역에서 마네킹과 우비 등 목표물 10개를 20분 안에 찾아내야 하는 상황. 수색을 시작한 지 10여 분, 드론이 형광색 우비를 발견합니다.
아, 여기 있네, 우비.
이들은 올해 4월 창단한 부산경찰청 드론 수색대입니다. 드론 전문 요원 3명과 드론 운용 자격증을 갖춘 현장 경찰관 16명으로 꾸려졌습니다.
4, 5년 전부터 드론을 접하게 돼가지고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고 꼭 드론 부서가 생기면 꼭 드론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인명구조에 특히 좀 관심을 많이 가졌거든요.
30배 광학줌에다 열화상 감지 기능까지 갖춘 수색용 드론. 실종 사건 2건을 해결했습니다. 드론은 넓은 범위를 신속하게 수색할 수 있고 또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곳까지 살펴볼 수 있어 특히 실종자 수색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드론 수색대는 실시간 수색뿐 아니라 촬영 영상 분석 훈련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래를 쳐다봤을 때는 사람의 인체 모형이 나오지 않고 점으로 보입니다. 이제 그런 게 이제 사람인지 아닌지를 분석할 수 있는 영상 판독 능력이 필요하고.
경찰은 촬영한 화면에서 자동으로 사람을 찾아내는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해 실종자를 발견하는 시간을 더 줄여나갈 계획입니다. KBS 뉴스 최휘지입니다.
머리 길이부터 속옷, 스타킹 색깔, 연애 금지까지 학교에는 여전히 학생들의 자유를 제한하는 각종 규칙이 있는데요. 청소년 시민사회단체가 학교의 인권 침해 사례를 모아 국가인권위에 진정을 했습니다. 김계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8년 SNS로 알려진 부산의 한 중학교 쪽지 시위. 속옷이 겉으로 비치지 않게 흰색을 입으라는데 학생들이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이후 이 학교는 속옷 색깔을 학생 자율에 맡겼지만 인권 침해 소지가 많은 규정은 여전히 학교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실제 한 고등학교 생활규칙에는 치마의 길이와 이름표 위치까지 세세히 정해두고 있습니다. 너무 긴 머리 길이나 반대로 너무 짧은 머리 길이를 제한했고 양말, 스타킹 색상이나 모양도 정해놨습니다. 이성 친구와의 교제나 정치적 활동 등 생각과 행동도 제한했습니다. 이런 규정을 어길 경우 대부분 벌점이 부과돼 진학 등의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교육에 방해된다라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옷을 뭐 제대로 입는다고, 옷을 단정하게 입는다고 해서 공부를 잘한다? 이거는 전혀 과학적이지도 <laughs> 않고 서로 개연성이 없는 그저 학생들의 신체를 통제하고 학생들의 기본권을 제한하기 위한 핑계일 뿐인 거죠.
부산 청소년 노동인권 네트워크 등이 지난 1학기 동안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인권 침해 사례를 제보받아 조사한 결과 모두 25개 학교에서 70여 건의 인권 침해 사례가 접수됐습니다. 이들 단체는 이 사례들이 헌법이 정한 기본권을 침해하고 유엔 아동권리협약을 위반했다며 국가인권위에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현장에서 계속 인권 침해를 당하는 당사자에게는 2차, 3차의 가해가 더 진행될 수 있겠다라는 판단하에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하는 것이 수순이겠다라고 해서.
이들은 또 인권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학교 규칙 제정기구를 만들어달라고 부산시 교육청에 촉구했습니다. KBS 뉴스 김계입니다.
해상운임 폭등 소식 계속 전해드렸는데요. 수출입 불균형으로 컨테이너 하나에 1달러 수준이던 부산 상하이 운임까지 이제 들썩이고 있습니다. 항만 적체가 길어져 컨테이너 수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재훈 기자입니다.
미국발 물류 대란이 장기화하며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노선에서 해상 운임이 폭등하고 있지만 부산에서 중국으로 가는 수출 컨테이너 운임은 예외였습니다. 해상운임 공표 사이트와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상하이에서 부산항으로 수입되는 20피터 컨테이너 한 개 운임은 500달러 수준, 반면 부산항에서 상하이로 가는 운임은 1달러에 불과합니다. 이 같은 운임 차이는 한중 수출입 화물의 불균형 때문에 발생합니다. 올해 상하이에서 부산으로 수입된 20피터 컨테이너 화물은 지난 8월 기준 376만 개, 반면 수출 화물 컨테이너는 296만 개입니다. 80만 개나 차이가 납니다.
이 빈 컨테이너를 중국이 어차피 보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화주로부터 1달러라도 받고 화물을 운송하게 되면 이 컨테이너를 처리하는 데 발생하는 부대 비용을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선사로서도 득이 되는 것입니다.
해상 운임을 빼고 하역료와 야적장 이용료 등 컨테이너 하나에 들어가는 부대 비용이 수백 달러입니다. 그런데 최근 항만마다 컨테이너 적체 현상이 심화해 1달러 운임에도 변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난생 처음 중국 운임 인상된다는 말이 나왔어요. 50, 100으로 올린다는 얘기가 지금 최근 한 1, 2주 전부터 나오고 있는데 상해 닝보 체선이 심하고 이래가 회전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10월에 출항하는 모든 배들에 짐이 다 들어왔어요.
연말 특수를 대비하기 위한 미국 수입 물량 급증으로 물류 대란이 심화하며 또 한 번 해상 운임 폭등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재훈입니다.
부산 진구 사업장과 관련해 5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오는 등 부산에서는 오늘 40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부산 진구 한 사업장에서는 직원 1명이 첫 확진된 이후 오늘 직원 4명과 가족 1명 등 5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또 금정구 목욕탕에서는 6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는 모두 11명으로 늘었습니다. 백신 접종은 어제까지 인구 대비 70.6%가 완료했습니다. 시는 현재 16살에서 17살 청소년에 대해서도 백신 접종 예약을 받고 있으며 1차 접종률은 30.5%입니다. 부산 서구청에서 코로나19 관련 업무를 담당하던 한 보건직 공무원이 최근 극단적 선택으로 중상을 입은 것과 관련해 공무원 노조가 철저한 진상조사와 재발 방지책 마련 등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해당 공무원은 최근 코로나19 방역 업무와 감염병 위반 업소에 대한 관리 업무 등을 잇따라 맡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신이 사는 집에 불이 났다고 신고한 50대 남성이 다른 사건의 수배자로 밝혀져 검찰에 인계됐습니다. 이 남성은 오늘 아침 8시 20분쯤 자신이 사는 부산 연제구의 한 원룸 건물 5층에서 불이 났다고 신고했다 인적 사항을 조회하던 중 수배자라는 사실이 드러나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매트리스에서 연기가 난 뒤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9시 부산 뉴스를 마칩니다.